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요즘 많은 사람들이 논쟁하는 이슈 중에 하나가 성공은 운에 달려 있는가 아니면 노력에 달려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운에 달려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타고난 재능이나 배경이 성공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은 노력으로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운에 달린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 여러 가지 데이터나 수치들을 내미는데 꽤 설득력이 있습니다. 노력을 주장하는 입장은 이렇습니다. 타고난 재능의 차이가 있더라도 그 재능을 꽃피우는 것은 결국 노력이라는 것입니다. 재능의 차이가 있더라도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고 또 기회가 찾아왔을 때 붙잡을 수 있는 것도 노력하는 사람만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재능이 가득하지만 게으른 사람은 어떻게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재능을 썩히는 결과를 낳게 되죠. 어, 그래서 노력이 중요하다고 말을 하는데 이 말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참 어려운 논쟁이고 답이 안 나오는 이야기 같기도 합니다. 요즘은 운에 달려있다고 어, 믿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다만 이 논쟁에서 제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자신의 게으름을 재능과 운이라는 포장지로 감추는 것이 아니기를 바랄 뿐입니다. 나의 게으름을 감추기 위해서 재능 때문이다, 운에 달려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기를 원하는 것이죠. 운과 노력의 논쟁처럼 신앙에서도 비슷한 논쟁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우리의 역할입니다.
어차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해내신다면 우리의 능력과 노력이 과연 필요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바란다고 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삶, 믿음으로 사는 삶을 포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비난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 년 동안 가르쳤습니다. 이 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가르치자 그 지역과 근방에 있는 수많은 유대인과 헬라인들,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믿지 않았으나 이 년이 지나자 예수를 믿게 된 것이죠. 이것을 누구의 능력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일이 누구의 능력인지에 대하여 성경은 다음 이야기를 통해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소지하고 있던 손수건을 가져가도 병이 나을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어떤 사람은 시험 삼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바울과 상관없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귀신이 그에게 반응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모든 일에 대하여 성경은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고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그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이 바울을 통하여 이 년 동안 전해졌습니다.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점입니다. 재능이 노력을 통해 꽃을 피우듯 하나님의 능력도 복음의 능력도 우리를 통하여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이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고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복음의 가장 반대편에서 아주 강력하게 저항했던 인물입니다. 이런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이죠. 어떻게 일하십니까? 반대했던 바울을 변화시켜서 그를 복음의 사역자로 사용하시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일을 해내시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일하셨지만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로도 결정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한 일을 우리를 통해 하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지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또 일으키시며 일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태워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니 나는 물러서겠다 하는 것은 겸손이 아니라 게으름입니다. 게으름은 휴식을 취하고 <coughs> 느슨하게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일을 팽개치고 내 일을 거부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게으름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고자 하시는데 내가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으름은 우상숭배의 또 다른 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다면 그 일은 나와 상관없이 하는 일이 아니라 나를 통해 하실 일입니다. 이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 통해 일하겠다고 하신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내 마음과 뜻을 하나님께 맞춰야 합니다. 내 힘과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신다면 내 부족함과 연약함을 안고서라도 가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믿음입니다. 노력보다 재능이 중요하다는 그 말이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재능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이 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복음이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함께 복음을 따라야, 따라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열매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복음의 능력이 세상을 이깁니다. 우리에게 있는 복음의 능력은 우리의 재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재능이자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